구원받은 자가 마땅히 행해야 할 일이라는 제목으로 우리가 새벽 말씀을 살펴보고자 합니다. 그래서 오늘 시편 말씀은 누가 이 시, 시를 지었는지 정확하게 기록하고 있지는 않지만 하나님께 구원받은 자들이 하나님을 향해 마땅히 어떠한 태도를 행해야 하는가, 그런 교훈을 오늘 가르쳐주고 있는 말씀입니다. 그래서 오늘 이 시간 우리가 하나님 앞에 어떠한 모습으로 살아가야 되는가, 세 가지에 대해서 살펴보고자 하는데, 우리가 이 말씀을 통하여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은혜와 위대하신 하나님의 능력을 한번 묵상하고 무엇이 하나님께서 기뻐하시고 뜻하시는 삶인가, 그것을 우리가 깨닫는 시간 갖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첫 번째로 우리가 구원받은 자로서 마땅히 행해야 될 것은 우리가 하나님을 찬양하고 즐거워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 말씀 시편에서 삼십, 시편 삼십삼 편 일 절에서 삼 절 말씀을 우리가 한번 보시게 되면 네, 한번 낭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너희의 의인들아 여호와를 즐거워하라. 찬송은 정직한 자들이 마땅히 할 바로다. 수금으로 여호와께 감사하고 열 줄 비파로 찬송할지어다. 새 노래로 그를 노래하며 즐거운 소리로 아름답게 연주할지어다. 아멘. 여기서 우리는 하나님 앞에 의인들, 즉 하나님을 믿는 자들은 마땅히 하나님을 감사하고 기뻐하며 찬송을 올려드려야 한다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그리고 오늘 말씀의 수금과 열 줄 비파와 같은 악기들이 오늘 말씀에 등장하고 있는데, 이 말씀은 우리가 아무 의미 없이 그저 입만 벙긋거리면서 찬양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하나님 앞에 찬양하며 나아갈 때 우리가 가진 모든 힘을 다 기울여서 우리 하나님을 찬양해야 된다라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요, 이사야 사십삼 장 이십일 절 말씀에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이 백성은 나, 내가 나를 위하여 지었나니 나를 찬송하게 하려 함이라. 아멘. 그래서 이처럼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진정으로 하나님 앞에 찬양을 올려드리기를 원하십니다. 때로는 주어지는 우리의 형편과 상황이 전혀 찬양하지 못하는 너무나도 절망적인 상황일지라도 하나님께서는 늘 우리가 하나님으로 인해서 감사와 기쁨이 넘치는 그런 삶을 살기를 무엇보다 바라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사도행전 십육 장 말씀 또 보시게 되면 사도 바울과 실라가 복음을 전하다가 아주 모진매를 맞고 빌립보 감옥에 갇히는 내용이 나옵니다.
자, 그런데 이들은 복음을 전하다가 억울하게 감옥을 갇힌 이 상황에서 밤중에 하나님께 기도하며 감사와 찬양을 올려드렸습니다. 자, 그때 어떤 일이 일어나기 시작합니까? 갑자기 옥터가 움직이기 시작하면서 모든 감옥의 문이 다 열리고 구속하고 있는 그 모든 기구들이 다 벗어지게 되는 놀라운 기적이 일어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더 나아가 감옥에 있는 간수와 그 가족들까지 구원받게 되는 일이 일어나게 된 것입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이처럼 우리가 도저히 찬양을 올려드릴 수 없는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께 감사하며 찬양을 올려드릴 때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을 어렵, <clears throat> 우리 삶을 어렵게 만들었던 그 모든 문제를 우리 하나님께서 해결해 주시고 회복시켜 주시는 그 놀라운 일이 일어나게 되는 것입니다. 따라서 우리가 오늘 이 말씀을 묵상하는 가운데 우리가 어떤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의 선하심을 믿으며 우리가 찬양하고 감사하는 삶을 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날마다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로, 하나님이 부어주신 이 은혜 가운데 우리가 지금 이렇게 예배하고 있음에 감사하고 찬양하면서 우리가 가진 모든 것으로 전심으로 하나님을 높여드리기를 간절히 소망하고 축복합니다. 그래서 다음으로 우리가 두 번째, 우리가 구원받은 우리가 하나님 앞에 마땅히 행해야 될 것은 우리가 늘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그리고 더 나아가서 순종하는 삶을 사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시편 기자는 이 하나님의 말씀에 대해서 이렇게 기록을 하고 있는데, 우리가 사 절 말씀을 보시게 되면 여호와의 말씀은 정직하며 그가 행하시는 일은 다 진실하시도다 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오늘 이 말씀에는 우리 하나님의 말씀은 전혀 거짓이 하나도 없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그 모든 것들이 하나도 빠짐없이 다 이루어졌다라는 것을 가리킵니다. 이처럼 우리 하나님께서는요, 모든 것을 다 말씀하신 대로 이루시는 분이십니다. 태초에 천지를 창조하실 때 그 모든 것을 하나님께서는 말씀으로 지으셨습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 말씀 육 절 그리고 구 절 말씀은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함께 낭독하고, 어, 함께 낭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여호와의 말씀으로 하늘이 지음이 되었으며 그 만상을 그의 입기운으로 이루었도다. 그가 말씀하심에 이루어졌으며 명령하심에 견고히 섰도다. 아멘.
이는 모든 만물이 정직하고 진실하신 그 하나님 말씀 앞에 지어졌고, 또 구 절 말씀에 견고히 섰다라고 하는 것은요, 하나님이 지으신 그 모든 피조세계가 질서가 바로 잡혔다라는 뜻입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하나님께서는요, 이 말씀처럼 진실하신 그 말씀을 통해서 이 온 세상을 아주 질서 있고 아름답게 만드셨습니다. 그리고 우리의 일생 또한 창조하시고 가장 선한 길로 지금도 인도해 주시는 분이십니다. 그래서 시편 백십구 편 백오 절 말씀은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데, 주의 말씀은 내 발의 등이요 내 길의 빛이니이다. 아멘. 따라서 우리는 날마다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가 이 말씀을 묵상하는 가운데 붙들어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를 창조하시고 내 발의 등이요 내 길의 빛이 되시는 이 말씀을 따라 우리가 날마다 살아가야 되는 것입니다. 과거 바벨론 포로 생활을 마치고 귀환한 유다 백성들의 상황을 보시게 되면 이들은 성전과 성벽을 재건하는 일에 최선을 다했지만 아직까지 이들은 영적으로 굉장히 혼란한 상황에 놓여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 당시 이것을 해결하기 위해 이들이 붙들었던 것, 그 당시 이들을 지도했던 에스라가 붙들었던 것은 바로 하나님의 말씀을 통한 개혁이었습니다. 그래서 그 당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말씀을 가르쳤던 이 에스라는 수문 앞 광장의 백성들을 모아서 낭독하는 이 말씀을 듣게 하였고, 이제 하나님의 말씀을 들었던 이 이스라엘 백성들, 그 마음속에 변화가 일어나기 시작합니다. 그것은 바로 하나님 말씀 앞에 비추어진 자신들의 이 죄악된 모습을 보면서 회개하고 눈물을 흘리기 시작한 것입니다. 그리고 말씀대로 살면서 하나님 앞에 <clears throat> 그 모든 것을 맡겨드리는 그런 변화가 일어나기 시작한 것입니다. 따라서 여러분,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정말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변화되고 정말 길이 되시고 등이 되시는 그 말씀을 따라 살기로 결단했던 것처럼 우리 또한 우리의 삶을 변화시키는 하나님의 말씀, 능력 있는 말씀, 우리를 새롭게 만드시는 그 말씀을 따라서 우리가 날마다 살아가야 됩니다. 따라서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우리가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을 날마다 붙잡고 묵상하는 가운데 우리의 마음이 변화되고 우리가 날마다 하나님 뜻대로 순종하며 살아가는 그런 저와 우리 성도님들 되시기를 간절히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지금까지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께 구원의 은혜를 받은 자, 구원받은 자로서 늘 하나님을 즐거워하고 찬양하는 삶, 그리고 두 번째, 늘 말씀을 붙들며 온전히 순종하는 삶을 살아야 된다는 것을 이 시간 살펴보았습니다.
그리고 이제 마지막 세 번째로 우리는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로서 무엇을 붙들어야 되냐라고 했을 때 하나님을 온전히 경외하는 삶을 살아가야 되는 것입니다. 자, 그런데 이것은 지금 우리들에게만 해당되는 말씀이 아니라 하나님께서는 지금 우리뿐만 아니라 온 열방 그 모든 민족이 하나님을 경외하기를 원하십니다. 그래서 오늘 팔 절 말씀 보시게 되면 땅은 여호와를 두려워하며 세상의 모든 거민들은 그를 경외할지어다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는 하나님께서 모든 만물의 창조주가 되시기 때문에 모두가 하나님의 그 절대 주권을 인정하고 하나님을 경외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이어서 시편 삼십삼 편 십 절 말씀은 여호와께서 나라들의 계획을 폐하시며 민족들의 사상을 무효하게 하시도다 말씀하십니다. 이는 하나님께서 창조주로서 그 어떤 민족이 아무리 강력하고 힘이 셀지라도 참 하나님 앞에서 모두 무용지물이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멸하시기로 작정하시면 아무리 강력한 나라, 아무리 오래된 나라라도 한순간에 멸망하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과거 그토록 강력하여 거의 천년 동안 유지되었던 그 로마조차 결국 무너지고 멸망했던 것처럼 이 세상에 영원한 나라, 영원한 사상은 결코 없습니다. 이 세상에 영원한 것은 오직 하나님과 그의 나라, 하나님의 나라뿐임을 우리는 기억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시편 삼십삼 편 십일 절 말씀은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함께 낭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여호와의 계획은 영원히 서고 그의 생각은 대대에 이르리로다. 아멘. 이 말씀은 사람의 지혜는 그 시대에는 뛰어날지 몰라도, 그 당시에는 그 사람의 지혜가 뛰어날지 몰라도 조금만 시간이 지나면 새로운 것으로 대체, 대체되고 원래 그 사람의 지혜는 어리석은 것으로 변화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지혜는 사람의 지혜와는 달리 언제나 항상 지혜롭고 그 하나님의 계획은 시대를 넘어서 계속해서 이루어져 간다라는 것입니다. 따라서 여러분, 우리가 붙들어야 될 것은 무엇입니까? 우리는 그 무엇보다 지혜로우시고 뛰어나신 하나님, 불변하신 그 하나님의 계획을 우리가 날마다 묵상하면서 늘 하나님을 경외하고 늘 하나님을 의지하고 붙드는 인생을 살아가야 됩니다. 그리고 우리 삶의 그 모든 것을 하나님 앞에 맡겨드려야 됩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경외하고 우리 삶의 그 모든 것을 전적으로 하나님 앞에 맡겨드릴 때 우리 하나님께서는 이런 우리의 영혼을 때로는 우리가 고통 중에 처하고 우리가 힘듦 중에 있지만 그 모든 고통 중에서 건지시고 늘 우리의 도움과 든든한 방패가 되어 주십니다. 만일 우리가 우리의 힘과 능력을 의지하면 우리의 삶은 결국 무너질 수밖에 없지만 우리가 날마다 하나님을 경외함으로 하나님 앞에 우리의 모든 삶을 맡겨드릴 때 우리 하나님께서는 다윗과 같이 정말 하나님 우리의 삶을 책임져 주시고 우리가 정말 하나님 앞에 귀하고 복된 인생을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신다라는 것입니다. 따라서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우리가 오늘 이 시간 이 말씀을 통해서 전적으로 하나님을 경외함으로 우리 삶의 그 모든 문제를 다 내어드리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날마다 다윗이 하나님을 경외하면서 모든 삶의 문제를 맡겨드리고 정말 고난 속에서도 하나님께 감사하며 찬양했을 때 하나님께서 그의 모든 인생 일거수일투족을 책임져 주신 것처럼 우리의 삶이 정말 하나님께서 책임져 주시는 삶, 우리가 날마다 하나님을 향한 찬송과 감사가 끊이지 않는 그런 복된 삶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이 시간 우리가 함께 세 가지 기도 제목으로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먼저 우리가 첫 번째로 하나님을 향한 찬송과 감사가 끊이지 않는 삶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 늘 하나님의 말씀을 사모하며 그 말씀에 전적으로 순종하는 삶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 늘 하나님을 경외함으로 우리 삶의 그 모든 문제를 전적으로 맡겨드리는 삶을 살게 해달라고 우리가 이 시간 세 가지 기도 제목으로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